어, 아프리카 대륙의 깊은 지혜를 담긴 말 가운데 우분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한국어 억양으로 듣게 되면 다소 강력하게 분투, 싸우는 건가? 라고 들을 수 있지만 이 단어는 남아프리카 줄루족의 인사말로서 이와 같은 뜻이 있다고 합니다. 네가 있기에 내가 존재하고 네가 있기에 내가 있다. 새벽 예배만 아니면 옆에 사람과 함께 인사를 나누도록 시키도록 하겠지만 새벽 예배는 인사를 안 하는 게 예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키지는 않을 텐데 이렇게 의미 있는 단어가 우분투라는 단어입니다. 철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단어가 실제적인 힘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계기가 있는데, 그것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한때 아파르트헤이트라는 잔혹한 인종차별 정책 아래서 인간의 존엄성과 그리고 인간이 누려야 되는 모든 평화를 처참히 짓밟혔던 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단지 어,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모욕을 당했고 깊은 상처를 입었고 부당한 일을 당했습니다. 심지어는 많은 사람들이 죽음까지 내몰렸던 아주 절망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사 년 도저히 평화롭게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이 제도가 큰 유혈 사태 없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남아프리카 공화국 사람들이 끝없는 증오와 피해 역사 앞에서 복수가 아닌 우분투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우분투의 의미로 사람을 품게 되었고, 그 결과 아주 쉬운 복수가 아닌 화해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이 우분투라는 단어가 세상 가운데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새, 이 새벽에 나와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이와 같은 상황에 놓여져 있다면, 특히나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 가운데, 특히나 내가 복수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떠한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쉽게 나는 용서를 할 거야, 누군가를 품어야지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말씀을 전하는 저 역시도 참 어려운 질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를 우분투의 단어처럼 누군가를 그냥 존중히 여기는 것으로 머물고 머무는 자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사람을 품고 살아가는 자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더 삶의 현장에서 보다 더 한 걸음 더 나아가라고 권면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이죠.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는 각 부분이라. 아멘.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보다 더 고차원적인 진리로 인간관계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가 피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지만 서로가 그 연결이 되어 있는 이유는 단순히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한 몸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서로의 필요를 필요해서 이루어진 공동체가 된 것이 아니라, 또한 베다니 교회가 어떠한 우리의 이익을 위해 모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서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기에 공동체가 되었음을 예배하는 우리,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적 공동체는, 그리고 참된 교회는 서로를 이용하지 않고 서로에게 의미를 억지로 끌어내지도 않으며 또한 계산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께로 받은 은혜를 서로에게 흘려보내는 공동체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차이를 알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 시작된 공동체는 언젠간 지쳐버리게 되고 상처를 받고 기대가 무너지게 되면 사랑도 은혜도 믿음도 흘러가지 않기 때문이고 결국 메말라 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시작된 공동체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공동의 모임의 중심이 사람이 아니기에 또 하나님이 중심이기 때문에 상황이 무너져도 사람이 부족해도 그 은혜는 계속 흘러갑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이 은혜의 흐름을 기억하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흐름을 비로소 알고 오늘 읽은 느헤미야 삼 장 말씀을 보면 단순한 기록을 넘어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어떻게 회복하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로 공동체를 이끌어가는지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느헤미야 삼 장을 처음 읽게 되면 다소 낯설게 느낄 수밖에 없고 누가 어디서 뭘 했는지 지금 새벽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정신과 되게 비슷해집니다. 왜냐하면 읽으면 멍하니 그것을 바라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바람과 달리 이 족보의 기록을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아주 명확하게 기록하셨다는 것입니다. 특히 삼 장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화려한 기적도 등장하지 않고 웅장하게 선포되는 설교의 내용도 없습니다. 대신 수많은 이름이 등장하고 발음, 아까 우리가 읽어봐서 알겠, 알겠지만 발음조차도 참 어려운 익숙하지 않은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장을 곰곰이 읽다 보면 성벽 재건을 과정을 그냥 기록한 공사일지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우리에게 보여주시려는 놀라운 원리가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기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성경은 아무런 의미 없이 쓰여지지 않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서 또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말씀하시고 보여주시는 섭리는 성벽, 그러니까 성벽 재건에 동참하여 있는 공동체는 사람의 이익이나 이해관계로 세워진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위에 세워진 공동체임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성벽 재건은 느헤미야 같은 놀라운 한 영웅으로 그리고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몇몇 사람의 뛰어난 헌신으로 완성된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회복은 각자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공동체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해 보아야겠죠. 왜 하나님께서는 무너진 성벽을 한 사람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로 다시 재건하도록 명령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성경이 이렇게 보여줍니다. 성전이 예배 중심이라면 성벽은 삶의 경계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벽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그들의 삶을 지탱하는 경계선이었고 그 안에 세 가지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정체성의 문제를 의미했습니다. 성벽이 없다는 것은 우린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한다는 부끄러움이었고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상태를 의미했습니다. 두 번째, 안전의 문제였습니다. 성벽이 무너지면 외부의 침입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었기에 자신이 소유한 그런 가정 그리고 아이들이 늘 언제나 위협 가운데 놓여져 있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신앙의 문제였는데 성벽이 무너진 동성은 이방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비춰지게 되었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와 같은 조롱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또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무시하는 경우를 누릴 수 있었기에 그래서 성벽을 다시 세우는 것은 단순히 도시를 보호하는 차원을 넘어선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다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통해 단순히 돌을 쌓아 성벽을 복구하시도록 명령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다시 부르시고 작업을 시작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성벽 재건을 공동체를 통해 이루어 가시며 그 과정 속에서 성벽 재건의 범위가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그리고 누가 그 부르심에 참여했는지를 말씀 속에서 정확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선 칠 절 말씀에 어디까지 확장되었는지가 잘 나와 있는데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 다음 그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아멘. 여기서 저희가 집중해 보아야 할 표현은 바로 강 서쪽 총독의 관할입니다. 이 표현은 단순히 지리적인 정보를 설명하는 것을 넘어 성벽 재건의 범위가 어디까지 이르렀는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신학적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기브온과 미스바 사람들은 그들이 맡은 성벽의 구간은 유대인들이 모여 사는 종교적인 공간뿐 아니라 예루살렘 안에 있던 페르시아 총독 실제 거주지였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즉 이 표현을 받아들이는 당시 일 차 독자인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밖에 받아들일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는 영역이 아니라 세상의 권력이 머무는 자리까지 나의 통치 아래 있음을 선언하고 계시는구나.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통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안전적인 영역을 벗어나 현실 한복판, 그리고 권력, 그리고 구조가 작동되는 그 자리까지 보여주는 말씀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예배하는 저희 모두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회복은 항상 우리가 정해놓은 선을 넘어서 일하시며 무엇보다 삶의 자리, 현실의 구조, 정치의 영역, 그리고 우리가 불편해하는 모든 지점까지 하나님의 통치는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신앙생활하는 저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데, 그렇다면 이 통치 안에서 누가 회복의 일을 참여하고 있는가, 그리고 어떠한 공동체가 이것을 이루어가는지 우리가 보다 더 자세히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죠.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 다음은 살룸과 그들의 딸이 중수하였고. 아멘. 이 구절 쉽게 지나갈 수 있지만, 그러나 이 한 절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얼마나 제한이 없고 위대한지를 알 수 있는데, 바로 그 표현은 그의 딸이 중수하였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들어서 아시다시피 당시 고대사회, 특히나 성벽 재건을 중요한 공사는 남성들이 감당해야 합니다. 특히나 왜냐하면 힘이 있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감당해야죠. 왜냐하면 성경에 기록되는 것처럼 정말 중요한 일, 후손에게도 알려지는 어찌 보면 명예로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무시당하고 그 기록 속에 존재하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 관념이었고 생각이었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회복 사역에 그 누구도 주변부로 밀려나지 않는다. 다시 말해 힘이 없고 재력이 없고 성별이 달라서 밀려나는 것이 아니라 차별 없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 오늘 말씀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삼 장을 전체 읽지 않았지만 자세히 읽어보면 당시 중요한 일을 감당하는 제사장들만 그리고 지도자들만이 이 일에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세히 읽어보면 그 당시 상인들이 등장하게 되고 기술자들이 등장하고 지방 관리가 나오고 작은 성읍의 사람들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어봤던 것처럼 심지어 여자들도 등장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각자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으며 각자의 구간 속에 자신들의 일을 감당하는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이 의미는 하나님의 회복은 특별한 특정된 어떠한 놀랍고 매력적인 사람에게만 맡겨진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향한 부르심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누가 더 중요하냐 묻지 아니하시고 누가 더 능력이 있느냐 기준 삼지 않고 우리를 부르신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집중하시는 것은 누가 맡겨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있는가, 집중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마음에 기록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느헤미야 삼 장 말씀은 단순히 성벽을 어떻게 세웠는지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이와 같은 질문으로 다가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통치는 어디까지 나의 삶에 미쳐, 미치고 있는가? 둘째는 하나님은 누굴 통해 하나님을 이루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가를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질문하고 다가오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질문 앞에 우리가 말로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실제적으로 이와 같은 적용을 하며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적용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통치는 삶 전체를 향해 있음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기 원합니다. 이 의미는 우리의 삶의 모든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손길이 다 미치고 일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을 모르신 분들은 아마 한 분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실제로 삶에 작용되는, 작용되는 분들을 찾게 되면 참 찾기가 어렵죠. 왜일까요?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마음 다해 전적으로 신뢰하기보다는 여전히 내 명철, 내 계산, 내 경험을 의지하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볼까요? 특히나 미국을 살아가는 이민자의 삶으로. 저도 이민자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삶은 늘 경계선에 있다는 것을, 그리고 매일 마주한다는 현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떠한 현실이 놓여져 있죠? 신앙과 생계 사이에서, 또한 이상과 현실의 사이에서, 믿음과 책임 사이에서 우리들이 계산하고 조절하며 삶의 경계선을 맞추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순간이 있을 수 있죠. 회사에서 이메일이 하나 날 옵니다. 주일에 일할 수 있습니까? 라는 나의 생계를 움직이는 이메일이 왔을 때 먹고 살아야 하는 이민자의 현실 속에서 우리는 때로는 타협을 선택할 수 있기에, 또한 생계를 선택할 수 있기에 우리는 신앙과 생계 사이에서 줄타기로 하며 이민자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선택을 내가, 제가 정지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우리의 현실을 전혀 모르지 않고 계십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느헤미야 말씀이 우리에게 더 깊이, 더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왜일까요? 느헤미야 말씀 속에서 현실을 무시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죠. 그 현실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를 기대하며 나에게 맡겨라. 나의 통치가 총독에게 향해 있듯이 너의 삶의 모든 영역, 안전하다고 생각한 뿐만 아니라 내가 불안해하고 있는 영역까지 나의 통치는 펼쳐져 있다라고 도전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는 이렇게 예배하는 시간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직장과 가정, 재정과 결정, 불안과 두려움까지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신앙생활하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을 시작하며 우리가 이 질문 앞에 서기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말하면서 여전히 내 명철을 의지하고 있는 영역이 없는가? 또 재견된 성벽처럼 하나님의 회복은 내가 허락한 선까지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이 원하는 영역까지 이어진다는 것을 늘 우리가 생각하고 신앙생활하기 원한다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 우리가 완벽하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몇 번의 타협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기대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길 때 이천이십육 년은 보다 더 하나님의 통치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은 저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더 중요한 질문이 남게 되죠. 그렇다면 이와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삶, 과연 나 혼자 감당할 수 있을까요? 느헤미야 삼 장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개인에서 시작되지만 하나님의 일은 언제나 공동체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두 번째 적용이 필요한 것이죠. 적용 이는 하나님은 오늘도 공동체를 통해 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민사회를 살아가다 보면 각자 그냥 잘 버티는 것이 미덕으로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가 있죠? 아프면 병원 가기 전에 먼저 병원비를 계산하면서 내가 참고 이겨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 윌리엄스버그 곳에서 있을 때 어떤 한 성도님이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이 한국에서 와서 함께 시간을 보내다가 사과를 깎다가 손이 크게 베이셨다는 거예요. 근데 병원비가 비싸다는 거 아니까 잠자기 전에 그 손을 꼭 쥐어쥐고 그냥 주무셨대요. 그리고 병원을 가지 않고 참으셨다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듣고 처음에 이해되지 않았어요. 그냥 병원 가면 되지 왜 안 가셨지? 병원비가 비싸서 안 가셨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나중에 이민사회를 하다 보니, 하다 보니까 알게 되고 저도 경험하게 되다 보니 그냥 버티고 살아간 것이 어찌 보면 이민자의 삶 속에서 그냥 당연한 삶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영적인 신앙생활에서 어떠한 부분이 나타나게 되죠? 나에게 어려운 일이 찾아와요. 괴로운 일이 찾아와요. 기도하기보다 그냥 버티고 살아가게 됩니다. 내 몸이 너무나도 지쳐 있어요. 너무 메말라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 자신에게 말하고 있어요. 괜찮아, 난 아직 버틸 수 있어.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며 나의 마음이 드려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나의 삶이 바쁘다 보니 내 책임이 너무 무거워서 교회는 마음으로 중요하다고 여기지만 삶의 중심의 현장에서 점차 점차 멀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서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은 현실 속에서 교회를 통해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육 절 말씀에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기 다르니 곧 예언이며 믿음의 분수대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에게 같은 은사를 주지 않으셨고 각자 다른 은혜를 따라 각자에게 다른 역할을 맡기셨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나의 삶의 현장에서 시간이 없고 괴롭고 힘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 안에 우리가 함께 머물고 함께 어려움을 나누게 될 때 우리가 얻는 위로는 서로의 각자의 역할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어지는 은혜를 말미암아 우리 영혼이 회복됨을 통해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다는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삼 장에서 동일하게 은혜가 등장하죠. 같은 일을 하지 않았던 사람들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똑같은 사명을 요구하지 않고 계십니다. 다만 딱 한 가지 요구하고 계시죠. 그것은 받은 은혜대로 맡겨진 자리에서 순종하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벽은 설교를 잘하는 사람들만은 이루어지지 않게 되었고 눈에 띄는 구간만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각자 사람이 받은 은사대로 자기에게 맡겨진 구간을 최선을 다할 때 비로소 성벽이 전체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청지기의 사명처럼 최선을 다했을 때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고 성경의 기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한 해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나의 삶이 힘들다고 괴롭다고 그냥 버티고 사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관객의 수준으로 교회를 나오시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있는 공동체 안에서 내가 비록 힘들고 삶의 여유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사대로 나에게 주어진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겠습니까? 이와 같은 믿음의 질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온전히 붙잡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한 사람에게, 특출된 사람에게 맡기신 것이 아니라 바로 예배하는 저희를 부르셨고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심을 믿고 순종하는 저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적용은 더 열심히 하라는 어찌 보면 부담감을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그리고 느헤미야 삼 장 말씀을 우리를 더욱더 힘들게 어렵게 하는 몰아서, 몰아서게 만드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부르심 안에서 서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말씀입니다. 앞에서 나눈 것처럼 느헤미야 삼 장은 끝을 읽고 나고 읽다 보면 이 장은 조용히 끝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기적도 없고 큰 사건도 없고 그냥 이름이 나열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장을 결코 조용한 장으로 넘겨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고 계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시죠. 누가 얼마나 크게 했는지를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맡은 자리에서 끝까지 지켰는지를 기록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에게 성벽의 한 구간을 맡겨주셨습니다. 어찌 보면 그 구간은 사람들에게 눈에 띄지 않는 구간일 수도 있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은 그 자리가 크고 적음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이것이겠죠. 나는 그 구간을 어떠한 마음으로 감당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철저하게 말씀 앞에서, 기도 앞에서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을 시작하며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앞에서 한번 이야기한 것처럼 더 크게 더 잘하라고 우리를 부르시지 않으셨어요. 다만 내 맡겨진 자리에서 성실하게 각자의 은사대로 맡은 바 충성을 다하라고 도전하고 계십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나의 힘이 아니라 성벽 재건에 건축한 일, 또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섬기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나를 이루시는, 내 삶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온전히 주권으로 맡기기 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완성자가 아니라 순종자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임을 기억함을 통해서 때론 우리 몸이 지치고 쓰러질지라도 공동체를 통해서 회복되고 또한 이천이십 년을 아름답게 이루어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끝에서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는 우리의 교회 표어처럼 삶의 모든 현장에서 주께서 허락하신 그 빛을 세상 가운데 아름답게 펼쳐나가는 이 자리에 예배하는 저희 모두가 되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